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수리 달인입니다. 드디어 2019년도 온수온돌 기능사 자격증 그 교육 영상을 시작을 이제 오늘부로 하게 되는데, 시작에 앞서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설비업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자격증이 필요로 하고 면허 등록이 필요로 하고, 그래서 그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자격증이 있어야 또 면허 등록이 가능한데, 또 자격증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제대로 보일러 관련해서 공부를 하고 취득을 하면 좋겠지만 또 그러기엔 또 시간이 부족하고, 그래서 일단 면허 등록을 먼저 하고 나서 이후에 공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가정하에 면허 등록을 먼저 빨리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온수온돌 기능사라는 자격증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온수온돌 기능사 자격증, 그러니까 필기가 없기 때문에 실기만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시험 접수 비용이 저렴하진 않습니다. 한 제가 알기로는 6만 원, 7만 원 사이로 알고 있는데 더 올렸는지 모르겠어요, 올해. 근데 어쨌든 그 정도도 투자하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것도 안 하면 안 될 것 같고, 어쨌든 그래서 한 번에 더 합격하면 좋겠죠. 왜냐하면 시험을 자주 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1년에 3번밖에 못 보는데, 그래서 이제 19년도는 3회, 4회가 2번이 남아있기 때문에 나는 빨리 하면 3회 따고 싶다, 아니면 좀 더 공부해서 아니면 4회 따고 싶다 해서 올해까지 자격증 취득을 하셔서 내년에 면허 등록이 가능하신 분들은 면허 등록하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약속드린 대로 온수온돌 기능사 자격증 교육을 시작할 텐데, 시작에 앞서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거를 어떻게 교육 영상을 만들까 고민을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오프라인 교육을 하게 되면 이런 영상 세부적인 거 필요가 없겠지만, 왜냐면 그냥 다 말로 설명하면 되는 건데, 근데 말로 하는 걸 영상으로 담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어떻게 말하다 보면 또 머리가 복잡해지고 그 다음에 또 제대로 이게 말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저도 약간 좀 지금 약간 어떻게 교육을 해야 될까라는 고민도 있긴 한데, 그냥 그동안 제가 한 대로 할까 생각 중이에요. 예, 그러면 특별하지 않은 이상 제 영상만으로도 충분히 자격증 취득이 가능할 거라고 보고, 먼저 이 온수온돌 기능사라는 자격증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시켜드리면, 일단은 이 발급처가 온수온돌 기능사는 건설이에요. 건설. 예, 건설교통부 건설이기 때문에 건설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혜택이 있어요. 많은 혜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5천만 원 이상의 그 건물을 짓게 되면 현장 관리인을 배치를 해야 되는데, 현장 관리인 배치하기 위해서는 건설 관련된 자격증이 필요를 합니다. 근데 그 자격증을 이 설비 쪽이 아닌 그쪽으로 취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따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예, 그래서 제가 작년에 한 30명 정도의 교육을 하면서 설비에 관련된 분들보다 다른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제가 올해부터 교육을 안 한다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하지만 설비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또 이게 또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올해 영상으로만, 예, 교육 영상을 만들려고 지금 올려드리려고 이제 계획이고, 오늘의 첫 번째 오늘의 온수 온돌 기능사 첫 번째 오늘 영상은 도면 살짝 이해하고 넘어가고, 그 다음에 2019년도 온수온돌 기능사 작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그냥 영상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한번 이해하시라고, 흐름을 이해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세부적으로 영상을 끊어서 교육식으로 해가지고 올려드릴 예정이고, 그럼 2019년도부터 또 도면이 바뀌었어요. 도면이 바뀐 게 나쁘게 바뀌지 않았고 오히려 더 쉽게 바뀌었어요. 예. 치수도 배관 사이즈도 한 치수가 줄어들게 되고, 뭐 여러 가지 지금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이제 사이즈도 좀 더 작아지고, 그래서 더 쉬워졌어요. 더 쉬워졌고, 2017년도까지만 해도 이렇게 가로 1m, 세로 1m에 보일러실을 벽돌로 이렇게 조적을 해가지고 모래로 여기를 미장을 하고 해서 미장 전에 이 동관, 이 난방 배관 부분을 이 보일러실에 묶고 나서 이렇게 모래로 미장하는, 2017년도까지는 또 이것도 했었어요. 네, 2018년도에 요게 또 삭제가 됐고, 그러면서 시험 시간도 30분인가 단축이 됐고, 3시간이에요. 지금도 3시간, 제가 알고 3시간으로 알고 있어요. 네, 3시간. 이 3시간 길면 길고 짧으면 짧다고 할 수 있겠는데, 저는 충분한 시간이라고 봐요. 예, 실수만 하지 않으면 충분한 시간입니다. 3시간 동안에 요 하나 작품을 만드는 게 정말 어렵지 않아요. 예, 어렵지 않기 때문에 도면만 이해하고 제가 알려드린 영상만 잘 시청하셔서 연습하시면 충분히 합격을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합격하실 거고요. 그래서 그러면 저도 2019년도 작품은 아예 뭐 보지도 않았고, 왜냐면 아예 교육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쭉 교육 계획을 안 갖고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도 아예 그냥 도면을 보지 않았어요. 근데 도면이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저도 봤거든요. 근데 오히려 더 쉬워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처음으로 2019년도 온수온돌 기능사 작품을 만들어 보는 거니까, 네, 그걸 한번 영상으로 찍어 볼게요. 네.
어쨌든 살짝 도면은 이해하고 가자. 세부적인 도면을 이해하는 거는 제가 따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거예요. 그 부분은. 근데 이 치수는 가장 나중에 오픈을 할 거예요. 왜냐면 이 치수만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 다른 거 필요 없어. 나는 오로지 치수야. 치수만 물어봐요. 저한테 전화 오신 분들. 저는 그래도 안 알려줬죠. 예? 저는 그 치수를 다 100% 다 안다고 해서 그분들이 100% 합격할 거라고 믿지도 않고. 그래서 이 치수 부분은 마지막 영상에 업로드를 해드릴 거예요. 예. 그래야만 더 영상을 더 이제 집중해서 보실 것 같고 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 작품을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우리가 도면을 이해하는 거죠. 도면 해석이죠. 도면 해석. 도면을 일단은 볼 줄 알아야 돼요. 도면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도면을 해석하고, 그러면 그 해석한 도면에 이제 치수를 구하고, 그러면 치수를 구했으면 그 치수대로 우리가 파이프를 절단을 해야 되고, 강관을. 그러면 절단된 파이프를 나사가 들어갈 수 있게 깎아야 되니까 이거를 절삭이라고 합니다. 예, 절삭이라고 하고, 절삭 이후에는 부속과 배관을 조립을 하게 됩니다. 예, 조립을 하고, 조립한 다음에는 여기에 동관 부분이 있죠. 예, 동관을 밴딩을 합니다. 밴딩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동관도 조립을 하게 되죠. 예, 그 다음에 누수 검사를 하게 되면, 예, 모든 게 다 끝나는 건데, 실격의 기준이 있어요. 실격의 기준이 뭐냐면 30mm입니다. 30mm. 30mm가, 예, 센치라면 3cm죠. 예, 치수, 그 다음에 높이, 여러가지 이 기준이 30mm로 돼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치수 가지고 떨어지는 분은 없다고 봐요. 예, 크게 실수만 하지 않으면. 예, 그리고 그 외에는 큰 어려움은 없는데, 그러면 먼저 제가 이 흐름을 이해하기 쉽게 영상을 다 찍어서 올려드릴 거고요. 그 전에 우리 한번 도면 한번 이해하자. 예, 그겁니다. 예, 보시면 먼저 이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예, 인터넷 검색창에 큐넷, 예, 큐넷을 검색을 하셔서 들어가셔가지고 회원 등록하시고 하시면, 일단 첫 번째 회원 등록하시고 나중에 자격증 발급도 하셔야 되니까 사진도 여권용으로 촬영하셔가지고 등록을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취득하시려고 하는 온수 온돌 이 기능사를 검색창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이 온수온돌 기능사에 대한 그런 정보, 그 다음에 이 도면, 이게 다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다운 받으셔가지고 프린터가 있으신 분들은 프린터를 뽑아서 가지고 계시면 저랑 영상을 가지고 교육을 하면서 그 도면을 같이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예, 먼저 가장 큐넷에 먼저 들어가셔가지고 회원 등록은 하지 않으셔도 도면은 다운받아 볼 수가 있어요. 예, 거기에 보면 뭐 시험의 실격 사유, 뭐 여러가지 뭐 준비사항, 지급체류 이런 게 모든 게 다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다운로드를 받아서 인쇄를 하셔가지고 그걸 가지고 제 영상을 같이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예. 그 정도의 준비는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러면 이 도면을 살짝 이해를 하고 가자 이겁니다. 예. 뭐 큰 부분은 딱 이겁니다. 예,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은 예, DCUP. 예, DCUP는 뭐냐? 동관 기호입니다. 동관 기호. 예, 동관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동관 기호고, 그다음에 15A는 이거는 파이프의 미리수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 파이프의 이 기호를 쓰는 게 A가 있고 B가 있습니다. 예, A는 미리를 뜻하는 거고, B는 인치입니다. 인치. 예. 우리가 뭐 1인치, 1인치 하면 25mm죠. 예. 그래서 이 뒤에 뭐가 붙었냐에 따라서 이게 인치냐 미리수냐, 예, 그렇게 이제 예, 도면상에 나오는 거고, 그래서 여기는 동관, 예, 15mm, 예, 15mm 짜리가 이렇게 딱 두 분류예요. 이 아래는 강관, 여기는 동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부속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 보면 SPP 25A, SPP, 이거는 뭐 그냥 SPP는 다른 거 아니고 그냥 스텝 파이프 약자예요. 그래서 가장 우리가 기본적으로 쓰는 배관, 예, 예, 탄소 강관이에요. 예, 그냥 강관으로 알고 계시면 돼요. SPP. 그 다음에 우리가 현장에도 많이 써 또 SPPW, 예, 그러니까 급수용 파이프. 그러니까 이 차이예요. 두 차이. 이게 이제 SPP 파이프인데, 이거는 이제 흡관이라고 많이 불리죠. 이제 스팀, 뭐 우리가 기본적으로 10kg 압력 이하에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기본적인 가장 배관이 SPP. 그다음에 요거는 배관이라고 해서 아연 도금이 된 거. 예, 요건 급수용으로 쓰는 거. 이 두 가지 차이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도면을 보시면 여기가 SP25A, 여기 이렇게 구간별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요 표시는 뭐냐면 나사 이음이에요. 나사 이음. 나사로 이음을 한다 해서 나사 이음. 예. 그래서 나사 이음이고, 그래서 이 도면을 따로 제가 영상을 다룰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또 따로 영상을 보실 분들은 보셨으면 좋겠고 해서, 보면은 강관 SPP25A 배관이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 네 토막이 들어가요.
네, 25A가 4토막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20A, 20A가 SPP 강관 20A, 20mm가 하나가 들어가네요. 한 토막 들어가고, 그 다음에 15, 15가 두 개, 두 개가 아니죠. 보시면 여기 또 도면이 또 하나 있죠. 요건 뭐냐면 우리 보충수 탱크, 그러니까 나중에 작품을 만들면 아시겠죠. 요게 어디냐면 요 부분이에요. 예. 이거를 잘라서 상세도로 이렇게 옮겨 놓은 건데, 이 15A 파이프가 이렇게 해서 세 토막이 들어갑니다. 예. 예, 세 토막이 들어가요. 이 도면만 보면 지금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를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처음 보시, 이게 왜냐면 이거를 준비하신 분들은 굳이 제가 이거를 설명할 필요는 없어요. 다 아실 거예요. 지루하실 거예요. 근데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그냥 이해하시고 제가 만든 영상이랑 같이 병행해서 보시면서 나중에 세부적으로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그때서야 완성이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어떻게 다 이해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학원을 가시면 하루 만에 이해를 못 하시는 이유가 이런 부분이에요. 왜냐면 사실 알고 보면은 세부적으로 알아야 되는데 학원에서는 그냥 어쨌든 그냥 빠르게 진행을 하려고 보니까 아시는 분들은 빨리 습득을 하는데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놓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1대1 교육을 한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 교육을 하더라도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네, 어쨌든 그렇게 해서 강관은 이렇게 해서 4토막, 그 다음에 한 토막, 세 토막 해서 4토막, 8토막이 들어가요. 예, 첫 8토막. 아니, 토막이라고 하기 좀 그러네. 아, 자꾸. 예, 어쨌든 배관이 8개가 됩니다. 8개. 예, 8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동관을 보게 되면, 이건 강관이고, 그 다음에 동관은 밴딩이에요. 뭐 절단이나 이런 게 없어요. 동관은 그냥 밴딩이에요. 예, 밴딩을 하는데, 밴딩을 몇 번을 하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밴딩은 네 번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서 절단을 하게 되죠. 그래서 총 5번의 작업을 하게 됩니다. 동관은. 네. 동관은 가장 쉬워요. 그래서 동관을 먼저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미리 동관을 미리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강관을 하시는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뭐 하기 뭐 나름이니까 뭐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 작업 순서로다가 뭐 이렇게 채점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완성작을 보고, 그 다음에 물론 수험 태도는 보죠. 시험을 보는 동안에 이 사람의 그 작업 태도를 봅니다. 태도 점수가 있어요. 뭐 태도 점수 없다 생각하는데 태도 점수도 있어요. 따로 태도 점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옷차림도 하나의 평가예요. 예, 점수에 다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저 사람이 정말 시험을 보러 온 건지 아니면 놀러 온 건지, 이런 관광 작업을 하고 머신 작업을 하는데 막 옷을 갖다가 막 현장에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오면은, 예, 감독관이 보기에도 좋아 보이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채점을 할 때 이제 아무래도 그런 부분 마이너스가 가게 되죠. 예, 누가 봐도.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강관은 8토막, 그 다음에 동관은 5번의 작업이 들어간다. 이렇게 뭐 흐름 정도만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부속 어디 어디 들어가고 이런 부분들을 세부적으로 그런 건 따로 영상을 만들 거고, 오늘은 그냥 맛배기 정도 도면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실질적인 이 작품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도 안 만들어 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다 영상으로 담아 드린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